참 어렵네요.
예, 예, 제가 너무 이렇게 두서없이 얘기해서 뭔가 이게 정확히 전달이 됐는지 모르겠네요.
네. 저도 잘 모르겠어요.
아, 아직도 모르겠네요. 그럼 뭐 이렇게 한번 더 다시 정리해서 얘기해볼까요?
아, 아니, 아니, 아니요. 네, 편집국사람들, 오늘은 반도체 위기론에 대해서 얘기 나눠보실 텐데요. 그 전에 이 시각 주요 뉴스 먼저 살펴보시고 돌아오시죠. 이재명 경기지사는 혜경궁 김씨 트위터 계정 문제와 관련해 민주당 내 일각의 출당이나 도지사직 사퇴 요구에 대해 프레임이고 정치적 공격이라고 말했습니다. 정부가 내년 구월부터 차량 번호판에 디자인을 도입할지 여부에 대한 국민 선호도 조사를 오늘부터 다음 달 이일까지 국토부 홈페이지에서 이 주간 실시합니다. 국내 중견기업들이 내년 삼십일조 이천억 원을 투자하고 십구만 칠천 명을 신규 채용할 계획입니다. 네, 편집국사람들 아나운서 이화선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반도체 위기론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산업부의 유진희 기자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산업부 유진희 기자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반도체 위기론이 나오고 있어요. 왜냐하면 내년 반도체 성장세마저 둔화될 것이다 라는 예측도 있었고 실제로 반도체발 경제 위기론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이 반도체발 위기론이 나오는 거의 그 근거는 최근 이 경제 지표가 줄줄이 하향세로 돌아섰습니다.
음. 네. 네.
특히 이제 일단 올해 삼 분기까지는 전체적인 이게 국내 상장사들 실적을 보면 음. 상승폭을 그렸는데 이제 아, 근데 이 상승폭이 실제적으로 따지고 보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등 이 반도체 업을 업계의 성적을 힘입어, 힘입은 것입니다. 사실 이 두 업체를 빼고 나면 그 오히려 그 경기 자체는 삼 분기에도 꺾인 것이고, 문제는 이 반도체마저 사 분기부터는 그 실적이 하락세로 걸을 것으로 예상되면서 반도체발 위기론이 나오는 것입니다.
음. 네. 아, 그렇군요. 사 분기 이후.
예, 예.
네, 좋습니다. 그러면 반도체 시장 자체에 약간 희망이 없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건지.
아, 그렇지 않습니다. 이제 어디, 어디까지나 이제 우리 경제에 있어서 이 반도체 시장 상당히 중요하고, 지금 말하는 이 반도체 위기의 근거는 반도체 산업 자체의 위기라기보다는 우리나라 경제가 지나치게 반도에 의, 반도체에 의존하고 있다 보니까 반도체가 이게 그 하향세가 크지는 않지만 이게 국내 경제에 미치는 타격이 크기 때문입니다.
음. 네. 아, 네. 음?
왜냐하면 지금 반도체가 구-, 전체 우리나라 수출에서 반도체가 차지하는 부-, 부분이 사분의 일을 넘어섭니다.
음. 어.
그러니까 반도체가 조금만 꺾여도 이 시장 전체에 미치는 타격이 정말 큰 겁니다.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반도체 시장에 대해서 어떤 이렇게 위기론이 너무 지나치게 반도체 시장이 큰 위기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이렇게 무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약간 거품 같다?
예, 실제 이제 그 올해 삼 분기에도 S, 삼성전자나 S, 지난 시월에 이제 양사가 실적 발표 컨퍼런스 콜을 했는데, 양사가 얘기한 거는 이 위기가, 아, 위기라기보다 가격 하락이 일시적인 조정 국면에 들어섰고, 어, 내년 상반기 이후는 다시 회복세에 들어설 거라고 내다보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네네. 음. 네. 어, 그렇군요. 그럼 좀 더 장기적으로 한번 살펴볼까요? 왜냐하면 폴더블 폰이라든지 스마트폰에서는 아니면 자율주행용 차량 같은 경우도 있기 때문에 좀 그렇게 긍정적인 면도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예. 사실은 반도체 전체 시장을 보면 시장 전망은 상당히 밝-, 밝습니다.
음.
일단은 우리가 지금, 지금 말하는 게 차세대 산업이라고 부이-, 부르는 브이알, 뭐 에이아이, 뭐 그다음에 뭐 빅데이터 이런 것들이 대부분 데이터를 많은 양을 이렇게 소모하기 때문에 이 메모리 반도체가 이런 데에서 가장 필수적인 부품입니다.
네. 음. 네. 네. 그쵸. 음.
그렇기 때문에 이런 수요는 지속적으로 늘어날 음. 전망이고, 특히 이 권오현 삼성전자 회장님이 있는데 이분이 삼성전자의 어떤 반도체, 반도체 성장의 주역이라고 할 수 있는 분인데, 이분이 최근 말씀하신 거는 이 반도체 시장 자체가 십 년 후에 더 좋다고 얘기할 정도로 이 시장 자체는 전망이 있고, 그다음에 우리나라의 정말 중요한 산업이 앞으로도 될 것이다라는 게 이제 업계 전반적인 의견입니다.
음. 음. 그쵸. 네. 저희도 강국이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이제 지금 어렵다고 하지만 기술 투자나 뭐 공장 추가 증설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지속적으로 힘쓰고 있거든요.
음.
그렇게 하는 만큼 경쟁 업체들이 쉽게 따라줄 수 없는 거는 그것도 사실입니다.
음, 그렇죠. 그러니까 약간 지금 살짝 감기를 걸렸다라고 생각하면 될까요?
그렇죠. 이제 감기에 걸렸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업계 자체는 감기지만 국내 경제 전체로 보면 이게 정말 독감이 될 수 있는 그런 거죠.
응. 에? 어, 오, 네, 네.
이제 업계 자체는 괜찮아. 업계로만 보면 괜찮은데 이게 전체로 보면 위기로 보는 거죠.
음, 음, 잘 대응을 해야겠어요.
네, 그렇죠.
네.
일단은 위기도 있는 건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내년부터 중국이 본격적으로 이제 반도체를 양산하기 시작하거든요.
네, 맞아요. 네.
근데 그, 거기에다가 중국의 어떤 성향이 지금까지 이제 어떤 발전 과정을 바, 보면 자국 산업이 크기 시작하면 해외 산업을 죽이기 시작합니다.
음. 어,
일단은 그 국내에서 이제 삼성전자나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중국의 전체 매출의 중국 비중이 삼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네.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물량만 중국을 가지고, 중, 이 물량이 아니라도 일부 물량만 가져가도 자국 산업의 어떤 성장에 큰 도움이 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최근에 이제 그 중국 업체들이, 아니 중국 당국이 저희 이제 그 삼성전자나 하이슨에 대해서 반도, 반독점 조사를 하고 있거든요.
네네, 맞아요. 네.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구체적인 근거가 있다고 말할 정도로 위협적으로 발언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이 위협인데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냐.
음, 가장 중요하죠. 네.
근데 이건 원론적으로밖에 얘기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근본적으로 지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나라 전체 수출의 사분의 일이 반도체, 그리고 이제 그걸 담당하고 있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전체 어떤 영업이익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메모리 반도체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 말은 뭐냐면 이 위기론이 계속 나오는 이 시장 자체에 대해서는 전망은 밝지만 위기론이 계속 나오는 거는 이들 업체가 이게 무너졌을 경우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무너지고, 마찬가지로 이, 이 전체 산업을 지탱하고 있는 이게 무너지면 우리나라 경제도 흔들릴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죠.
음, 음,
그 거꾸로 얘기하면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어리, 뭐 조선업 뭐 이런 게 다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어떤 국가가, 아, 정부가 이 반도체 산업 외에도 다른 그 산업의 전반적인 어떤 고른 성장을 위해서 적극적인 투자를 할 필요가 있고, 마찬가지로 이제 기업들의 입장에서는 수익 구조 다변화라고 하잖아요.
네. 네. 음,
반도체 부분에서도 이제 여러 반도체가 있거든요. 거기서도 뭐 시스템 반도체나 뭐 파운드리 이런 쪽 사업에도 강화하는 추세고, 근데 이런 부분을 더 열심히 하고 마찬가지로 반도체뿐만 아니라 다른 사업 영역으로 확대해야 된다는 게 일단 업계에서 일단 원론적인 지적으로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어, 네네. 음. 굉장히 열정적으로 설명을 해주셔서 저도 잘 경청을 했는데요. 중국의 그러한 변수들도 있었지만 어쨌든 지키기 위해서는 원론적이지라도 이 대응책을 좀 고심을 해보는 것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음.
다음번에 좀 더 잘 준비해서 잘 대응하겠습니다.
아닙니다. 다음번 당직은 언제신데요?
아, 당직, 아, 당직 합장하니까. 아, 다음 뭐 한 달 안에 돌아오니까 더 좋은 주제로 바로 돌아오겠습니다.
네. 네, 그때는 더 좋은 주제로. 맞아요.
더 쉽게. 아, 오늘 이렇게 처음이라 땀만 나고 제가 오늘 말씀 못 드린 것 같아서.
맞아요. 괜찮습니다. 지금 거의 다 한 분 한 분씩 처음 하시고 계시는데 그래도 잘 얘기를 해주셨어요.
예. 네, 감사합니다.
희망은 없진 않다라고 한번.
아, 희망은 있죠. 희망은, 이제 제 의견은 희망은 있는데, 이제 너무 이제 엄살 떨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준비를 할 필요가 있다.
그렇죠. 음?
그 정도입니다.
그렇죠. 건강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예.
건강검진 매번 받고 하잖아요.
예, 건강할 때 지켜야죠. 예.
맞아요. 감기 안 걸리셨나 봐요?
예, 저는 건강합니다.
어, 저는 지금 감기가 좀 걸린 목소리인데 저도 좀 대응책을 원론적으로 물 많이 마시고 평소에 또 많이 할 걸 그랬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자, 그럼 저희는 다음에 유진희 기자님과 함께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